안녕하세요, 소소. 네, 안녕하세요. 저 아이돌, 아이돌 스키. 바로 저의 뭐죠? 윙. 이 탄이 들어왔습니다. 제가 오늘 찍고 나서 이 탄을 봤거든요. 그냥 조금 못생겼어요. 먼저 이 탄에 가보겠습니다. 네, 이 탄. 야. 아! 으악, 아프다. 자, 여기다 스폰 포인트 일 탄에서 스폰 포인트 하고 갔죠? 그래서 이렇게 됐죠. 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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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차. 으악. 그래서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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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철명이다. 으차. 가고 있습니다. 으차. 이 침대입니다. 설치. 나 이제 그만 못하겠어. 마지막이다. 나 왠, 왠지 알 것 같아. 맞아요. 맞아. 드로퍼. 으악. 이게 저기 가서 스폰 포인트 할게요. 지금 많이 죽어갖고 스폰 포인트 안 하면 저기서 몇, 몇십 분 동안 저기서 해야 될 것 같아서 스폰 포인트 갑니다. 스폰 포인트 됐습니다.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고요. 꺼, 아! 조금만 옆으로 가서요. 이렇게. 아, 아깝네요. 아까운데, 아, 조금 아까워요. 아야, 으차. 으, 들어갈 수 있었는데. 조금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뒤로 살짝, 오! 됐습니다! 아직이다. 나, 너는 네 엄마다. 뜨어. 아나. 흑, 흑. 똥이구나. 엄마 밥 먹자. 나네.
응. 으악, 다이빙은 역시 꿈이었구나. 잠깐, 여, 여기는 설마. 흐으. And 재밌는 플레이하셨다면 별 다섯 개. 이 탄도 재밌게 보셨죠? 어, 조금 빨리 끝났긴 했는데 되게 먹어보시죠. 암냠냠냠냠. 회복 포션이네요. 아, 어디? 그런데 안녕 안녕. 응. 네, 저 아까 아는 언니랑 인사했거든요. 지금 밖이에요. 이제 끝입니다. 이 탄 끝. 뿌요로로로로롱.